금방 계단 내려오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아프다. 아침 식당이 10시에 문 여는 데가 제가 짬뽕 컵라면 요거 간단히 먹고 가서 3분이 안 돼서 먹으면 슬프겠죠? 1분 됐더니 이래도 먹으면 되지 않을까요?
아, 라면이 플라스틱처럼 닿았다.
그래도 다시 배고프니까. 됐다. 과자 맛이 나. 아이고, 금방 계단 내려오다가 미끄러져가지고 아프다. 계단에서 넘어졌어요. 한 3계단 날랐는데 정말 제가 뚱뚱한 게 이럴 땐 도움이 되나 봐요. 엉덩이만 아파요. 잠이 들겠나? 그래도 아프다. 많이 아프다. 어떻게든 해변에 모래 밟으러 갑니다. 비 맞으니까 엉덩이도 축축하고. 이봐봐, 이봐봐. 내가 물때가 있다고 했지. <laughs> 9시에 왔는데 어저께 10시 반쯤에 여기 물이 다 빠졌거든요. 아마 11시쯤 돼야 오늘 물 빠질 것 같은데. 나 뭐죠?
쭉 걷는다. 아래로 가서 걸어야지. 걷는다. 좋구만. 아, 모래가 너무 많아. 아, 주변에 카라반들이 진짜 많아요. I'm just looking around. 미안요. 와, 진짜 새까만 현무암이다. 에이. 어휴, 정말 새까만 현무암이에요. 앙, 바다 너무 좋아. 발도 담그고. 와, 안에 모래인데 이게 땅땅해. 땅땅해. 이런 땅을 걷기를 원했지. 돌아올 때는 이런 땅을 걸을 것 같아. 얘 누군가 갔어. 얘 뭔가 갔어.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이제 물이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 와, 저기 캠핑족도 있네. 텐트 쳤네. 여긴 텐트 쳐도 되나? 아, 저 끝에, 저 끝에, 저기 보이는 저 끝에. 내 손 보이나요? 저 끝에. 저 끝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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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여기까지 왔어요. 그래서 조금 더 갈까 하는데 여기가 막혔네.
바람의 힘이란.
가볼게요. 당겨서 볼까요? 이게 다 소원이네. 이게 사람의 다 염이네. 나도 한번 찍어볼까? 제가 보일까요? <laughs> 대단하다 사람들.
여기는 이제 금능해변에서 제가 협재해변까지 넘어왔거든요. 협재해변은 이러는데 저는 금능해변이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는 카페도 좀 있고 그런데 몰라요. 저는 금능이 더 좋네요. 이런 예쁜 식당이 있네. 저기에 무슨 강식당이라는 것도 있어요. 우리가 아는 그 강식당인가요? 뭐 강호동의 그 강식당? 아닌가? 아, 수선화 식당. 여기도 너무 예쁘고요. 이 동네도 예쁜 집이 많네요.
놓칠 뻔했어.
제가 오늘 온 곳은 여기 금능 이모네. 앞길로 오면 되는구나. 여기 왔어요. 여기 보말 칼제비. 저는 보말 칼제비를 양을 조금 작게 해서 2인분 시켰습니다. 그거 아니고 혼자 저처럼 양 많으신 분 아니면 뭐 전복도 보말도 괜찮습니다. 소품도 귀여워요. 번갈아정. 오, 내가 딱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괜히 작게 달라고 했나? 와. 음, 맛있어. 음, 아, 뜨거워.
그것도 맛있어.
보말. 맛있다. 양이 안 많은데. 아니야, 오늘 여러 번 먹으려면 이 정도면 됐어. 와, 좋다.
앉아도 된다고 하셨는데. 아이고 아파라. 아유 힘들다. <laughs> 잡았어요. 나 아까 저기 있었는데? 저기 보말 그 저기 있지요. 이모네 집 저기 있었어.
아, 알아요.
지금 내 손에 보이는 10시 방향에 저 집 있지. 저 건물. 아, 저기서 일로 오면 바로였네.
그러니까요.
아우.
근데 그때 가면
일단 티가 맛있다니.
이거 피자집 아니에요.
여기는 커피집이잖아.
아, 맞아요.
응.
왜 또 써? 저기다 놨다가.
구나. 삼총사.
나 여기 앉아.
칼라 하나여가지고 며칠 베이지가 있네요.
네. 야, 그 스커트가 되게 소량이 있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딱 들어올 때 아니면 사이즈가 없거나 컬러가 없거나.
저 M 사이즈야. <laughs> 자기야, 저거 M 사이즈 어떡하니? 저는 계속 눈에 밟히겠는데.
와,
아, 그라미치랑 훅스 같은 애들은
이거 사고 싶은데 좀 비싸다.
많아요.
그렇죠?
네, 네, 다 그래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우와, 비누.
또 생각 안 난다. 동그란 애 걔.
아, 여기 물 빠지면 진짜 멋있겠다. 아니, 하셔도 됩니다. 뭘 해도 돼. 손밖에 안 나니까 손은 참조하자.
그래가지고
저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그 한림 그 슈퍼마트에서.
와. 이리 와. 자, 여기서 놀자. 다 오면 된다? 흔들려서 이게 자빠지기 전에 한번 가자. 이리 오세요. 이 동영상이라. 그럼 어떻게 이렇게 해도 괜찮아. 뛰어. 그렇지.
그래요? 와, 너무 예쁘다. 언니 덕분에 일몰을 봤어. <laughs> 죄송합니다. 하이, 짜이친. 진짜 운이 좋아. 해가 들어가고 있는데 너무 예뻐요. 일몰. 해는 들어갔어요. 구름 사이로. 놀랍지?
아, 제대로인데?
맛있죠? 맛있죠?
뭐지?
오늘 먹고 죽는 건가? <laughs>
우리 그러면 하이볼 한 잔씩 드실까요?
자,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게스트하우스 공용 주방이고요. 여기서 사랑방처럼 얘기하고 왔어요.
마지막 공항에서 먹는 건데 육개장이랑 저는 우동이랑 두 개 시켰어요. 배고프니까 이렇게 두 개 시켰습니다. 두 번째 거.